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남동생과 차별해서 키운 친정엄마가 필요한 것은 쓰니님에게 요구해서 쓰니님이 사이다를 날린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 결혼 삼 년차 아이 하나 키우는 아줌마입니다. 아이가 어려서 육아휴직 중이고요. 복직이 얼마 안 남았네요. 다행히 시댁이 가까워서 출근할 때 아이 어린이집 보내면 어머님이 어린이집에서 아이 데리고 집에 와서 저희 퇴근할 때까지 돌봐주시기로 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저는 대학생 때부터 판과 미즈넷을 즐겨봤습니다. 지금은 아이 잘 때 판을 가끔 들어가는 정도이고요. 대학생 때 남동생과 차별하는 엄마에게 대해서 글을 썼다가 베스트에 올랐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위로와 격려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그리고 집에 아무것도 주지 말라고 하셔서 그렇게 하려고 해왔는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얼마 전에 엄마가 이사 간다고 돈을 보태라고 해서 싫다고 하며 말다툼을 좀 했습니다. 생각 같아서는 친정에 아예 발길조차 안 하고 싶은데 고민이에요. 저는 일남 이녀 중 장녀입니다. 둘째는 여동생이고 셋째가 남동생이에요. 남동생이 막둥이인데다가 외아들이라 부모님이 남동생을 특별히 위하며 키우셨습니다. 엄마 말로는 저는 첫째라 예쁨 많이 받고 남동생은 아들이자 막내라서 예쁨 받아서 중간에 끼인 여동생이 가장 사랑을 못 받고 자랐다고 하는데 그 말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어려서부터 아들, 딸을 차별하는 엄마에게 서운하긴 해도 언젠가부터 웬만한 것들은 당연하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대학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기 시작하면서 엄마는 저와 여동생에게 결혼을 일찍 해야 한다는 말을 자주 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저 시집 갈 때는 십 원도 못 보태주신다고 했습니다. 공부시켜줬으니 알아서 해가라고 했었어요. 그러면서 남동생이 결혼하면 며느리 될 사람이 직업이 있는 사람이라면 혼수를 십 원도 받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남동생의 아내가 될 사람은 몸만 오면 된다고 하셨었죠. 나름 엄마는 본인이 공평한 사람이다 이거죠. 그러면 남동생 결혼할 때도 안 보태줄 것이냐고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아들인데 당연히 집 하나는 해줘야 한다고 하더군요. 그때 제가 대학생이었는데도 대충 알 것 같았습니다. 나중에 남동생이 결혼하면 집 한 채는 물론이고 적금도 따로 부어서 몰래 쥐어줄 것이라는 것을요.
부모님이 아들, 딸을 차별하는 행동들을 많이 했었지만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이 있습니다. 저는 대학생이었고 남동생은 고등학생이었는데 남동생을 해외여행을 보낸다고 하시더군요. 나는 그런 거 꿈도 못 꾸고 내 힘으로 대학 다니며 친구들도 자주 못 만나는데 정말 질투가 나더군요. 엄마에게 물어봤습니다. 남동생은 해외여행도 보내주는데 나는 왜 아무것도 안 해주냐고요? 그랬더니 엄마는 제가 질투해서 동생 여행 가는 꼴도 못 보냐며 남동생은 아들이라 투자가 아깝지 않지만 저는 시집을 가버리면 그걸로 끝이니 투자할 가치가 없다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엄마의 이 대답이 정말 서운함으로 가슴속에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아마 평생 남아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엄마는 남동생이 자기가 먹은 밥그릇을 치우는 것도 못하게 하셨어요. 집안일은 저와 여동생에게만 시켰었고요. 그러면서 엄마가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아들은 결혼해서 밥그릇 치우는 남편으로 만들고 싶지 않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일하는 며느리를 원하면서 아들은 밥그릇도 치우지 않는 남편이 되길 원한다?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희한한 논리였네요. 저는 대학교 사 년 동안 장학금도 받고 학자금 대출도 받아가며 졸업했습니다. 과외로 돈을 모아놓기도 했었고요. 엄마가 가끔 돈 필요하다고 하면 제가 과외로 모아놓은 돈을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드리고 그랬어요. 저희 집 어려운 집도 아니었고 평범한 집이었습니다. 학자금 대출 상환하기 시작한 때에도 부모님께 손 벌리지 않고 제 힘으로 갚았습니다. 직장을 다니며 학자금 대출을 모두 갚게 될 때쯤에 좀 서운한 마음이 들더군요. 남동생은 놀고 먹으며 대학을 다니고 여동생은 등록금은 해주는데 저만 제 힘으로 대학 학비를 충당한 것이 서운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다가 신랑을 만나 결혼을 했습니다. 엄마가 예전부터 얘기해온 대로 정말 저희 집에서는 십 원도 안 보태주셨어요. 학자금 대출을 갚느라 모아놓은 돈도 얼마 없었는데 신랑과 둘만의 힘으로 결혼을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집 한 채도 못 해주셔서 미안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복직을 한 후에 시어머니가 아이를 돌봐주셔도 저희에게 돈을 안 받으시겠다고 하셨어요. 무슨 말씀이시냐고, 저희가 용돈도 못 드리고 있는데 아이 돌봐주시면 당연히 돈 드릴 것이라고 해도 시어머니는 됐다고 얼른 돈 모으라고만 하셨습니다.
여동생은 미혼이고 남동생은 얼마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남동생 결혼할 때 부모님은 역시나 남동생 신혼집을 해주시고 차도 한 대 뽑아주셨어요. 뭐 예상했던 일이니 많이 서운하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빌라 전세에서 아이 키우며 살고 있는데 남동생은 작은 평수이긴 하지만 아파트에서 자가로 결혼 생활을 시작하니 상대적 박탈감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리고 시댁과 친정에서 저희에게 배려하는 것이 너무 차이가 나니 신랑 보기 부끄럽더군요. 아이 태어나고 저희가 육아용품을 산 것이 별로 없습니다. 시부모님과 시누이, 제 여동생이 대부분 사줘서요. 엄마는 제가 아이 낳았을 때 병원에 와서 삼십만 원 주고 가신 것이 전부였습니다. 물론 저희 부모님이 저를 키워주시고 부모님 보호하에 있다가 결혼을 했으니 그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하는 것이 도리겠죠. 이런 것들을 서운하다고 하는 저를 나쁜 딸이라고 욕하셔도 할 말은 없네요. 한 달 전쯤에 엄마가 이사를 해야 하는데 돈이 부족하다고 저에게 천만 원 정도 빌려줄 수 있냐고 하더군요. 신랑과 저는 월급으로 지출 적금을 딱 맞춰놓고 살고 있는데 그 큰 돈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도 엄마에게 돈 없다고 딱 잘라 거절하기 미안해서 우리 상황을 자세하게 얘기했습니다. 저희 상황을 전부 설명을 했는데도 엄마는 키워서 시집까지 보내줬더니 매정하게 군다고 저에게 원망하는 말을 하더라고요. 정말 어이없었습니다. 그래서 신랑과 저 양가 도움 없이 결혼해서 소비 지출 딱 맞춰놓고 살고 있는데 뭐가 매정하냐고 말했는데 엄마는 다른 집 딸 사위는 대출받아서 돈을 잘도 빌려준다고 하더군요. 그건 딸 사위가 아주 능력이 좋거나 결혼할 때 받은 것이 많을 때 얘기겠지 라고 했더니 부모가 딸령 키워주고 공부시켜 주었으면 된 거지 뭘 더 바라냐며 소리 지르고 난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차별받고 자란 것도 서럽고 남동생과 비교되게 결혼생활 시작한 것도 박탈감이 드는데 엄마가 이렇게 나오니 저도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집들은 이런 거 아들한테 얘기하지 딸들한테 요구 안 한다고 했습니다. 어려서부터 남동생에게 다 해줬으니 이런 것은 남동생에게 요구하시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애가 무슨 돈이 있겠냐고 하며 동생에게 도움은 주지 못할 망정 누나란 게 이따위냐고 막 뭐라 하더군요. 제가 속에서 천불이 나서 엄마에게 따다다 했는데 대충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어려서부터 남동생과 딸들을 너무 차이나게 키웠다고요. 남동생을 하도 오냐오냐 해서 걔는 누나들을 윗사람이라고 생각한 적이 없다고요. 그리고 결혼할 때 남동생은 집도 받고 차도 받았는데 저는 받은 거 하나 없다고요. 저 결혼하기 전에 엄마가 돈 필요하다고 하면 대학생 때 과외에서 모은 돈, 직장 다니며 학자금 대출도 다 못 갚았는데도 어느 정도 모아놓았던 돈 내주었다고요. 그랬는데 진짜로 결혼할 때 엄마가 십 원도 안 보태주었다고요. 제가 이런 거 가지고 엄마 원망하는 말 한 번이라도 한 적 있냐고 했어요. 그렇게 귀하게 키운 아들 결혼하고 아들 며느리가 엄마 집에 찾아 나오냐고 했습니다. 며느리는 어렵고 사위는 우습냐고 말하고 앞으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하지 말고 아들에게 요구하라고 해버렸습니다. 엄마는 딸 자식 키워봐야 다 필요 없다고 하더군요. 귀하게 키운 아들 자식은 소용 있냐고 잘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올케가 워낙 깍쟁이 같은 스타일이라 불가능하겠지만 아들 귀하게 키워놨으니 아들 며느리 잘 끼고 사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었는데 통화하는 동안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에서 아이 돌봐주고 계셨거든요. 저는 방에서 통화를 했고 어머니는 거실에 계셨는데 대충 통화 내용을 아셨나 봐요. 최대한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며 거실로 나왔는데 시어머니께서 제 어깨를 토닥거려 주시는데 눈물이 터져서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별 말씀 안 하시고 계속 제 어깨를 두드려 주시기만 하셨는데 그 손길이 정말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그 이후에 한 달여간 엄마와 전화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친정에 너무한 딸일까요? 친정 부모님이 저를 키워주신 것은 맞지만 저는 투자를 받은 것이 없어서 돌려줄 배당금도 없고 남동생은 투자한 것이 많으니 배당금은 그쪽에 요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이 매정한 생각일까요? 신랑은 그 돈 해드릴 테면 해드리라 하는데 돈도 없지만 있어도 엄마에게 주고 싶지 않습니다. 머리가 아프네요. 못된 딸이라고 욕먹을 각오도 돼 있습니다. 여기에라도 털어놓고 나니 좀 시원하네요. 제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투자를 받은 것이 없으니 줄 배당금이 없다는 쓰니님의 생각, 틀린 생각 같지는 않습니다. 쓰니님 생각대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